자, 오토홈스, 오토홈스의 지금 부스인데요. 스타리아, 스타리아 캠핑카 및 여러 가지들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전시 부스들을 여러 업체가 지금 혼합해서 같이 빌려서 쓰는 경우도 많이 있어서, 예, 지금 업체가, 예, 차종별로 가끔씩 헷갈리기도 해요. 어쨌든 여기 큐브밴하고, 큐브밴하고 지금 같이 부스를 쓰고 있어요. 그래서 한번 그냥 쭉 같이 살펴볼게요. 스타리아 캠핑카 키트, 스타리아 캠핑카 키트 구백구십만 원. 예, 스타리아 라운지에다가 팔 단 자동 변속기, 예, 구백구십만 원 이렇게 되네요. 자, 어쨌든 뭐 차량 가격 제외하고 약 천만 원 정도로 개조를 해준다는 거고요. 지금 실내 보시면은 이렇게 돼 있고, 천장은 뭐 라운지 모델이기 때문에, 예, 좀 고급스럽게 돼 있고요. 지금 이렇게 에어컨 나오는 부분들이 여섯 군데가 있네요, 총. 음, 이렇게 지금 안에 운전석 부분은 이 완-, 새 차라서, 예, 새 차를 전시해 놨기 때문에 아마 이 고객들한테 판매를 해야 되는 차량인가 봐요. 그래서 운전석은 개방하지 않고 뒤에만 지금 이렇게 보여줄 수 있게 해놓은 상태고요. 자, 뒤에서 본 모습이고요. 예, 지금 여러 가지 뭐 청수 오수통이 이렇게 있는 것 같고요. 예, 싱크대가 있고 서랍식으로 해서 집어넣을 수 있게 돼 있고요. 예, 좌측에 티비랑 이제 공조 장치들이 이렇게 있고요. 이런 차들은 이제 평상시에는 승용차로 활용할 수 있으면서, 예, 주말에는 이제 차박을 할 수 있는 두 가지 용도로 쓰, 쓰시려는 분들한테 이제 알맞는 모델이다 라고 보실 수 있겠죠. 예, 본격적인 캠핑을 하려면은, 예, 캠핑카로 가시는 게 맞고요.
자, 카니발, 신형 카니발을 바탕으로 이 층에 루프탑을 설치한, 예, 큐브밴, 큐브밴을 살펴볼게요. 자, 상단의 top은 지금 에어탑, 에어탑사의 제품이 얹어져 있고요. 예, 오토홈, 오토홈 오리지널, 예, 천구백오십팔 년에 설립된 회사죠. 음. 자, 지금 실내, 실내는 뭐 카니발, 음, 어, 신형 카니발을 그대로 거의, 예, 뭐 특별히 이제 천장이라든가 이런 부분의 개조는 따로 돼 있진 않고요. 근데 뭐 워낙에 뭐 신형 카니발 고급스럽게 나와 있으니까요. 예, 카니발은 뭐 실내는 그렇게 넓진 않으니까 안에 뭐 주방용품이나 이런 거 설치하기는 힘들지만 그래도 차박으로 충분히 이렇게 활용하면서, 예, 평, 평일에는 이제 승용차로 쓸 수 있고 그런 점들이 좀 좋죠. 위에 루프를 보시면은 이렇게, 자, 이제 천 재질이 어두워서 지금 카메라에는 좀 어둡게 나오는 것 같고요. 이태리 명품 오토홈 루프탑 텐트를 그대로 적용해서 넓은 실내 공간 확보. 자, 올해 뭐 많은 캠핑카 신형 모델들이 나왔는데, 예, 신형 캠핑카가 연초부터 나오기 시작했고, 올 중반부터는 이제 가을부터는 스타리아 캠핑카가 나오기 시작했고요. 근데 승차감에 있어서는 스타리아보다는 카니발이 훨씬 낫죠. 그래서 승용으로 쓰시면서 캠핑을 하겠다, 승용의 비중이 높을 경우는 카니발 캠핑카로 마-, 가시는 게 낫고요. 나는 승용보다는 캠핑의 비중이 높다라고 하시면은 스타리아, 넓은 공간을 가진 스타리아로 가시는 게 낫고요. 예, 캠핑카 용도로만 쓰시겠다 하면은, 예, 봉고나 포터 캠핑카로 가셔야죠. 예. 트럭은 일-, 승용으로 쓰기는 어렵지만, 예, 뒤에 캡이 넓기, 넓고 여러 가지 장비들이 많기 때문에, 예, 본격적인 캠핑을 하시려면은, 예, 봉고 캠핑카로 가시는 게 낫죠.
어쨌든 뭐 지금, 예, 카니발, 뉴 카니발 캠핑카 이 층에 올라가는 이 선루프를 통해서, 선루프를 통해서 이 층으로 올라가게 이렇게 구조가 이렇게 돼 있네요. 예. 지금 다시 한번 찍어 드리면 이렇게 어떻게 찍힐지는 저도 몰라요. 예. 그래서 뭐 이렇고. 네. 자, 오토홈스에서 지금 카니발, 그 다음에 스타리아, 예, 캠핑카 위주로 보여주고 있고요. 자, 이건 하얀색, 하얀색으로 되어 있는 모델이고요. 예, 하얀색으로 되어 있는 것도 멋있네요. 예, 루프를 내렸을 때도 디자인이, 아, 되게 이쁘게 나올 것 같아요. 이거는 이렇게 대각선으로 열리는, 대각선으로 열리는, 어, 루프탑이고요. 에어, 에어패스, 예, 루프탑이고요. 자, 실내는 이렇게, 예, 가운데가 이제 테이블이 있는 구조. 아까랑은 달리 이건 이제 테이블이 있는 구조고요. 예, 이런 식으로 위에가 돼 있어요. 자, 밑에서 위를 찍어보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 지금 새 차, 완전 새 차예요. 이거 고객들한테 판매할 차 같고요. 지금 비닐도 하나도 안 뜯었어요. 완전 커버 그대로. 예, 지금 공장에서 막 출고한, 예, 그 새 거 그대로예요. 음. 아직 비닐도 전혀 안 뜯은, 예, 새 차. 이게 새로 차를 사면은 요즘은 이제 차량 내부에 그 하이그로시, 하이그로시 재질이 워낙에 많기 때문에 크롬도 많고 그래서 모든 곳에 비닐이 엄청 붙어 있어요. 옛날 새 차보다. 그래가지고 이 비닐 찾아서 뜯는 것도 일이죠. 예. 물론 안 뜯고 타는 분도 계시겠지만. 예. 그래서 운전석에도 곳곳에 지금 특히나 기아차들은 블랙 하이그로시가 많기 때문에 그 부분마다 전부 지금 비닐, 비닐이 다 붙어 있어요. 이렇게. 자, 뒤에서 본 모습이고요.
예, 신형 카니발. 이거는 일 열, 이 열은 승차감이 그래도 괜찮지만 삼 열은, 삼 열은 앉는 게 아니죠. 예, 삼 열은 예, 원수만 태우는, 예, 삼 열 승차감이 되겠고요. 좌측에 지금 연결해서 할 수 있는, 예, pairing connect, 루프탑 텐트와 호환 가능, 예, 우천시 실내에서 출입 가능 이렇게 돼 있고요. 육십구만 원 전시회 특별가. 옆에 지금 이런 식으로 연결이 돼 있어요. 한번 지금 보면은 아, 이렇게 해서 실내를 들어갈 수 있게 옆에 구멍이 이렇게 나 있군요. 예. 그래서 안에 두 명 자고 이쪽에서도 예, 뭐 바닥을 이제 깔면은 뭐 더 잘 수 있겠죠. 음. 여기서 식, 식사는 여기서 하면 되겠네요. 어차피 뭐 카니발 여기, 여기 지금 실내 뒷공간에서도 두 명은 자니까 예, 네 명은 충분히 잘 수 있고요. 음. 갈수록 예, 차박을 할 수 있는 아이디어들, 아이디어들이 점점점 좋아지면서 굉장히 다양한 제품들이 나오고 있어요. 과연 이제 내년에, 내년에는 또 어떤 새로운 차종들이 나와서, 어, 신박하게 고객들을 사로잡을지 좀 지켜봐야 될 몫이고요. 인기들은 갈수록 좋아지고 있어서 차박의 열풍이 어디까지 갈지 한번 지켜봐야 되겠네요. 자, 이건 스타리아 흰색, 어, 흰색인데 안에가 이렇게 넓게. 예, 스타리아 뭐 실내는 이쁘고 좋아요. 예, 스타렉스보다도 실내는 훨씬 더 아늑하고 유리창이 넓어서 개방감이 좋고, 그래서 뭐 여러 명이 여행 갈 때 바깥 경치를 잘 볼 수 있게 돼 있고, 예, 그런 점들은 좋은데, 다만 이제 서스펜션을 조금 더 신경 써서 개발을 했으면 하는 좀 아쉬움은 있죠. 음. 옆에 지금 엄청나게 큰 게 있는데, 예, 이게 뭔지는 모르겠네요, 지금. 음. 음. 아, 냉장고군요. 냉장고인데 어떻게 일단, 일단 임시로 얹어 놓은 것 같아요. 예, 지금 설치가 다 끝난 것 같진 않고. 예.
자, 아직 요거는 이제 개조, 개조를 하는 중에 있는 모델 같고요. 일단은 임시로 보여주는 차량 같아요. 네, 스타리아도 앞에 지금 하얀 비닐을 뜯지 않은 이런 상태로 돼 있고요. 네, 비닐, 운전석 비닐 커버도 그대로 있죠.